감탄가요?
화장실 가고 싶어요.
쉬는 시간입니다. 저희 3시 10분에 시작하죠.
다녀오겠습니다.
아닌가.
네.
네, 3시 10분에 시작합니다.
아우, 둘이 또, 아우, 아우, 좋다고 또 놀고 있는 거 봐라. 저, Gyuharang, 으.
<laughs>
달래야
애냐?
뭘 먹어볼까?
달래야. 점프할까? 못 데리고 오나? 못 데리고 오네? 모라마 <laughs> 모라마 나랑 같이 놀래?
아니, 나 지금 주문할 건데.
아니야 모라마, 넌 지금 나랑 놀고 있어.
지금 다 문 닫혔어.
아니야, 지금 너 나랑 놀고 있다니까? 무슨 소리야?
아, 진짜.
어이구 어이구, 모라미 점프 잘하네.
아이, 진짜. 아이, 참.
아이고 아이고, 모라미 점프 잘하네.
아이, 참.
아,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라쿠나 나랑 놀래?
아이, 참. 오랜만에 커피를 마셔볼까요?
모라마, 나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?
응? 뭐?
어?
<laughs> 너 혼자 게임하고 있냐?
<laughs> 아, 쟤 좀 데리고 오고 싶거든 사실.
<laughs> 못 데려와.
아, 이걸 못 들어.
지가 점프해야지 데려올 수 있어.
이까지 다 데리고 왔는데. <laughs>
우리는 어떻게 데려왔니? 정말 신기한 아이구나.
아, 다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 막히네.
자,
자, 데리고 가. 하. <laughs> 그 다음에,
어,
그 다음에 나, 놓고 나 점프.
됐다. 됐니?
나 점프.
<laughs>
<laughs> 고마워.
됐니? 너가 달래를 옮겨줘야 돼.
내가 옮겨줘야 되네. 내가 이렇게 해서. 잠깐만. 그러면 안 되잖아.
그럼 되잖아.
내가 넘어 옮길 순 없나?
거리가 안 될걸? 그래서 난 놓고.
이제 라쿤이 <laughs> 보내자. <laughs> 안 되네.
아니, 라쿤이 저거 걸릴 것 같은데.
그럼 우리가 못 지나가잖아. 봐봐.
<laughs>
우리가 못 지나가잖아. 라쿤 일단 데리고 와봐.
근데 이렇게 걸릴 거라고?
라쿤이 데리고 와서
응.
너가 한번, 너가 한번 가봐. 여기서 그러니까 놓으면 너 놔지잖아. 내가 놓으면 밀어. <laughs> 자, 나 보낸다.
나.
<laughs> 나도 데리고 가줘. <laughs> 밥 시켜. <laughs> 이거지.
아니야.
<laughs>
아, 레전드네요. <laughs> 애들 돌아왔더니 깨져 있어. <laughs> 야, 너무 기쁘겠다.
밥 시키자.
뭐냐? 왜 여기 있냐? 왜 여기 있냐?
<laughs> 아, 아, 아.
하랑이가 해놨어. <laughs>
라쿤이 어디가?
왜 여기 있냐? 난 인정할 수 없다.
하랑이가 해놨어, 하랑이가.
<laughs> 라쿤이 어디가?
<laughs> 난 인정할 수 없다.
<laughs>
네가 인정 안 하면 어쩔 건데?
난 인정할 수 없다.
나랑 모라미랑 같이 깼다. 라쿤이 어디가?
아, 다 들어가 있자.
그러자. 다 들어가 있자. 달래오면 달래야 뭐해야 자. <laughs> 잠깐만. 그러면 달래를 좀 밀어놓자. 달래야 뭐해? <laughs>
어, 달래 저기다 두자. 밀어주실 분,
저요.
땡겨주세요.
<laughs>
완벽한데?
아, 달래, 근데 달래 언제 와?
간식.
달래야, 너 빨리 넘어와야지.
뭐?
달래야 뭐해? 빨리 넘어와.
달래 언제 와?
뭐하냐?
뭐하냐?
언제 갔어?
<laughs> 뭐더냐? 야!
뭐야?
야!
나 땡기고 있었다.
언제 갔어?
<laughs> 야, 하랑이 열받겠다. <laughs>
어, 어떻게 갔어?
하랑이가 했어.
와, 와.
둘이 다 했대. 음. 야, 근데 여기선 어떻게 끌고 왔냐?
그거?
그러니까.
아니, 저기 언덕 부분은?